천구백팔십이 년 미국에서 한 엄마가 차를 들어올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들이 차 밑에 깔리자 작은 체구의 엄마가 에스유브이 한쪽을 들어올려 아들을 구조한 사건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캐나다에서는 스물두 살 농장 청년이 형을 구조하기 위해 트랙터를 들어올린 사건이 있었지요. 삼백 킬로그램 넘는 트랙터를 들고 밑에 깔린 형을 빼냈습니다. 또 전쟁터에서 총알이 몸을 관통했는데도 고통을 못 느끼고 계속 싸우다 이를 나중에 발견한 군인의 이야기도 종종 듣습니다. 거짓말 같은 이야기로 들리지만 실제 존재했던 사건으로 이런 현상을 hysteric strength라고 합니다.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 보통 생존을 위협받는 위기 상황에서 나타나는데 공포나 분노, 위기감 등 극한 감정 상태가 인간의 신체 제한 장치를 풀어버리는 것입니다. 인간이 자기 한계를 넘어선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과학적으로 가능한 이유는 바로 아드레날린 때문입니다. 극심한 공포, 분노, 충격 상황일 때 우리 몸의 부신에서 아드레날린 폭발이 일어납니다. 심박수, 혈압, 산소 공급이 증가하면서 근육의 수축력이 상승하며 고통은 차단되는 것이지요. 그러고 보면 이미 우린 잠재적 초능력자입니다. 이런 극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훈련을 통해 이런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인도의 요기들이 그 예인데 실제 자기 심장 박동을 느리게 하거나 무호흡 상태로 수십 분간 명상을 하기도 한다 합니다. 이 차 세계대전 코드토커로 활동한 나바호 미국 원주민은 어두운 밤에도 길을 찾는 능력을 갖고 있으며 지형, 별자리, 동물의 흔적을 읽는 감각적 능력, 기척 감지 소리, 바람, 땅의 진동 같은 미세한 자극을 보통 사람보다 더 뛰어나게 지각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 능력의 과연 몇 퍼센트만 쓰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내 안에는 내가 생각하지 못한 것보다 더 위대한 힘들이 존재하는 것이 아닐까요? 당신 안에 잠든 슈퍼파워를 깨워보세요. 당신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그 한계에 도달하는 순간 한계는 이미 사라지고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그곳에 원하던 당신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